자, 민수기 17장 8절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아멘. 봉독해 올렸던 본문 말씀의 제목은 열매 맺는 새해가 되자 라는 본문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의 첫 단추로 생각하시면서 말씀에 임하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도 잘 알고 있는 17장의 1절로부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불러서 이런 말씀입니다. 12지파의 족장들의 지팡이를 가지고 오라고 했고 그 중에서 싹이 나는 지팡이는 내가 택한 지팡이다 라고 했던 약속의 지팡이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지 아니하면 싹이 절대로 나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택한 지팡이에만 싹이 나게 되리라 라는 말씀과 함께 명령을 하였습니다. 지팡이 하나씩을 가지고 오되 각자의 지파의 이름을 기록하라. 그 지파 이름들을 다 기록하여서 얼만큼 믿음을 지키는가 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앞자락에 나왔던 싹이 날인데 그러면 원망이 이스라엘의 그 백성들의 그 앞에서 원망하는 것을 그치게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깊고 높게 하다 보면 많은 가족의 원망과 그리고 근친들 친구 속에 어찌하여 넌 아직도 하나님이 사랑을 하지 않느냐라는 소리를 듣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빨리 순종하여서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앞자락에 3절을 보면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종족에 각 두령이 지팡이 하나씩을 있어야 할 것임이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에 증거궤 앞에 두라. 5절을 보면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를 대하여 원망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한번 순종을 의미하고 있죠. 그리고 6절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되 그 족장들이 각기 종족대로 지팡이 하나씩 그에게 주었으니 지팡이 합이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를 증거궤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팡이를 갖고 와라. 그리고 내가 택한 지팡이에는 싹이 날 것이다 라는 4절, 5절, 6절이 증거궤 앞에 지팡이 이름을 써서 갖다 놓고 5절은 싹이 날 것을 믿어라 그럽니다. 그럼 4절은 순종을 의미하고 있고 5절은 믿음을 의미하고 있죠.
분명히 택한 자에게는 싹이 날 것인데 그거를 믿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믿음의 역사 속에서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이 그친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6절은 순종을 하게 되었더라 말씀이죠. 그리고 지팡이 모든 것들을 여호와 앞에 두었지만 그것이 둔 순간에 기적이 일어난 게 아니라 이튿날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면 장시간을 기다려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다려도 24시간이고 지금 2015년도가 첫 주를 맞이했지만 5일 전만 해도 2014년도였습니다. 그러면 하루아침에 기적의 역사는 얼마든지 일으킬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기적을 보고 싶어하는 우리들에게 반드시 믿음도 원하시고 순종도 원하시고 그리고 사랑이 얼마나 있나 체크도 하시고 날마다 시험지를 하나님께서 내어놓으신다 그 말씀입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궤 앞에 장막에 들어가게 되죠. 아무도 이것을 이튿날에 얼마나 백성들은 더 기다렸어야 됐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 증거궤 장막 안에는 모세가 들어갑니다. 모세가 들어가서 레위지의 내 아론의 지팡이에 보니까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다라고 합니다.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취하였다라고 구절은 말씀합니다. 하루가 천년 같다는 말씀도 있고 7일이라는 숫자를 때때로는 하루에 1년씩 계산하여 라는 어떤 그런 성경 말씀도 있고 40일 동안 정탐꾼을 보냈지만 하루를 1년을 계산하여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게 하겠다라는 것이 민수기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령들이 믿음이 없으므로 40일 동안 정탐을 보냈는데 하루를 1년을 계산해서 40년 동안 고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번 잘못을 했지만 이것이 몇십 년이 갈 수도 있고 또 많은 세월 동안에 몇백 년 동안 잘못을 했었지만 단번에 구원을 시킬 수 있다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있습니까? 열매 맺는 새해가 되자라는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씨가 아무리 있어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 씨는 아무 소용이 없는 무용지물의 씨입니다. 첫째, 움이 돋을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이튿날 보니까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났다고 합니다. 움이 돋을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즉, 새 생명을 뜻하고 있습니다. 새 생명으로 태어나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 움과 순은 나무의 벤자리에서 나오는 싹을 보고 움이라고 합니다. 나무를 탁 잘랐을 때에 나오는 싹, 그것이 움입니다. 또 그 새싹에서 또 싹이 나오는 걸 보고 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순서가 이시 나무는 자랍니다.
나무가 하나가 다 썩었어요. 그러면 뿌리는 보존하고 있기 때문에 다 곁가지들 쳐줍니다. 옆으로 너무 퍼졌어요. 비대해요. 그럼 옆에 가지를 다 쳐줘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움이 돋고 순이 나서 크게 키가 자랍니다. 그래서 잘라주는 거예요. 그 가지 옆에 나무 옆에 붙어있는 것이 아깝지만 너무 옆으로 퍼지고 자기 멋대로 퍼졌기 때문에 곱게 이쁘게 자라나게 하려고 옆을 잘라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에가 뭔가 썩었어요. 아깝지만 그냥 촥 잘라버립니다. 그럼 그 다음에 거기서 새싹이 아름답게 올라옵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마음들, 그리고 우리 생각들, 우리의 모든 가정과 직장, 아팠던 시절, 2014년도에 애굽을 출애굽하면서 싹둑 잘라버렸어요. 우리의 모든 소망 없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잘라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뿌리 하나 가지고 2015년도를 맞이했습니다. 작은 겨자씨 하나의 믿음 갖고 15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금식 축복 대성회를 통하여서 마태복음 13장의 말씀을 갖고 3박 4일의 금식 성회를 하게 되었었습니다. 그 마태복음 13장은 우리가 창세부터 시작하여 마지막에 종말의 풀무불에 심판까지 나오는 귀한 장이다라는 말씀을 갖고 우리가 은혜가 되었었습니다. 좋은 땅과 나쁜 땅의 비유가 그 성경 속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쁜 땅보다는 좋은 땅을 만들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자라는 다짐을 하였습니다. 좋은 씨와 나쁜 씨에 대한 비유를 하여서 나쁜 씨보다는 좋은 씨가 되자라는, 그러니까 좋은 말씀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라는 뜻이죠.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가 육이 죽고 영이 살아나야 되기 때문에 겨자씨의 하나의 비유를, 우리는 겨자씨가 먼지털만한보다 적지만 그 먼지털만한 그 씨를 통하여서 많은 새들이 와서 깃들 수 있는 나무가 되자라는 결심을 또한 했습니다. 그리고 가루 서말을 부풀게 하는 누룩과 같다라는 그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이 계속적으로 부풀어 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늘의 세계의 비밀이 보여질 수 있다라고도 우리가 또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라지가 되지 않기를 마음먹고 계획했고 더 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보화를 구하는 사람, 그리고 진주를 살아다니는 장사꾼처럼 되자라는 각오를 가졌고, 좋은 물고기와 나쁜 물고기를 갈려낸다 했으니 좋은 물고기가 되자라고 큰 물고기가 되자라는 우리는 기본적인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낸다고 하였으니 우리는 의인의 회중에 서자. 반드시 양의 해에 번제물로 드리고 특별히 청색양이라는 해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기적의 양이 되겠다고.
뭔가 날마다 날마다 미라클의 역사만 우리의 가정에, 우리 자신의 맛을 보겠다는 생각 가지고 2005년도를 맞이했습니다. 금식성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조금씩 조금씩 푸르게 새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움이 돋는 믿음. 과거에 2014년도에 못해냈던 일들을 이제 다시 한번 2015년도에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었으니, 다시 한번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붙잡아 주었으니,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신의 믿음을 붙잡아 주었으니, 올해부터는 다시 한번 새로운 마음, 새로운 각오 가지고 움이 돋는 하는 믿음이 한번 되어봐야 되겠다 라는 각오를 하라는 말씀입니다. 움이 돋고 순이 돋는 새 생명을 하나님이 다시 한번 주셨으니 그 새 생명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다시 한번 순이 나고 그 순이 단단해져서 크게 잎이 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의 한 해가 되어보려고 우리는 애를 쓰면서 이 자리까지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이 살 수밖에 없는 소망으로 바뀌었던 거는 나를 전도한 사람이 있었을 것이고 나를 인도한 사람이 있었을 것이며 나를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움이 돋고 순이 나는 소망이 생겼을 것이며 그 소망을 통해서 사랑을 지금도 배워가며 그 사랑을 통하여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던 그 주님을 만나기를 서원하며 소원하며 달려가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생명수교회 여러분들이 앞으로 올 새로운 영혼들, 다시 한번 움이 돋고 순이 나는 그 영혼들의 움과 순을 꺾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소망이 없었던 여러분 나무 속에 다시 한번 움이 돋고 순이 날 수 있도록 그래도 조금이나마 이끌어줬던 당회장 목사님이 믿음도 말씀도 사랑도 기도도 가히 따라오지 못할 것을 갖고 있다는 것을 오래된 사람들은 알 것입니다. 새로운 영혼이 태어날 적마다 이쁘고 아름답게 물을 부어주고 오히려 그 꽃이 떨어질세라, 잎이 뭔가가 누렇게 뜰세라 영양분 부어주고 물을 담아주며 햇빛을 가려주는 그런 역할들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움이 돋는 믿음을 가지라는 우리 새해의 믿음이라 생각을 하시고, 주의중가 모든 분들은 움이 돋을 수 있는 믿음들을 꼭 간직하셔서 빼앗기지도 마시고 시험 들지도 마시고, 빼앗기고 시험 들면 길가에 뿌려진 씨앗이 되면 빼앗기는 것이고, 우리가 시험에 승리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 같다라는 누가복음의 8장의 12절로 15절까지 있는 그 말씀이 반드시 뿌리가 없으므로 그 씨는 말라 비틀어져서 결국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라고 누가는 기록했지만 마태복음 13장은 넘어지는 자로다라고 말했습니다. 넘어지더라도 오뚜기처럼 일어나라고 잠언서의 24장 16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7.8개의 모습을 꼭 보이셔서 움이 돋을 수 있는 믿음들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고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꽃이 필 수 있도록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 즉 거듭을 뜻합니다. 거듭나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먼저 움이 돋고 두 번째 순이 나고 그 다음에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라고 말합니다. 꽃이 피지 아니면 절대 열매가 되지 않습니다. 너무도 이 세상 이치를 잘 알으실 거예요. 이 꽃은 잎이 변하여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잎이 변하여 누렇게 해서 말라 비틀어지는 것이 아니라 저런 잎이 되는 것이라 아주 아름답게 잘 말라지면서 꽃이 생기는 것입니다. 호박꽃들을 보면 먼저 파릇파릇한 속에서 새파랗게 나오면서 거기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그 꽃 속에서 밑에서 다시 따라서 열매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그 열매가 아름답게 만들어질 때까지 그 꽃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 꽃이 떨어지면 그 호박은 생기다 맙니다. 마지막에 그 안에 모든 열매가 이쁘게 될 때까지 꽃은 보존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 열매가 실하지, 진작 떨어지는 것은 호박이 절대 커지지 않습니다. 모든 원리가 잎이 변하여 꽃이 되고 꽃이 변하여 열매가 되는 것인데, 이 꽃이 되었을 때 바로 암술과 수술이라는 것이 서로 만나서 그 씨방이 자라서 되는 걸 보고 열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녀의 서로 사랑하는 관계도, 그리고 제2세가 태어나는 관계도 난자나 정자가 만나서 그것이 결합이 되어서 사람이 되는 것처럼 모든 세상의 동물이나 모든 생물의 세계나 모든 식물의 세계 역시 마찬가지로 암수컷이 서로 바라보지 아니하면 열리지 않는다는 은행나무조차도 서로가 암수의 결과를 맺게끔 그렇게 천지의 만물의 조화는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적으로 움이 돋고 순이 나서 계속적으로 꽃이 펴서 그것을 계속 보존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말씀과 나의 믿음을 계속적으로 접합을 시켜야 됩니다. 말씀으로 꼭대기에서 내려갈 때에 우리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쁜 땅은 절대 좋은 씨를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좋은 땅이 되어라, 좋은 땅이 되어라고 마태복음 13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마음을 가져라, 좋은 마음을 가져라는 뜻입니다. 좋은 마음을 가져야 좋은 씨를 심어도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나쁜 마음을 가지면 강대상에서 아무리 좋은 씨앗을 던진다 할지라도 거기는 돌밭이기 때문에, 가시덩굴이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제대로 그 씨가 자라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먼저 마음을 다 채취해내고 마음을 잘 다듬으라고 마태복음 13장 말씀에 좋은 땅의 비유를, 나쁜 땅의 비유를 13장에 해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비밀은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제자들에게만 허락했다라고 마태복음 13장에 9절로 이하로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에 제자단 사람에게 천국 비밀을 알려줬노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있는 자는 넉넉히 있는 자는 더 갖게 될 것이지만 아무리 말씀을 알고서도 빼앗기리라. 그것이 마태복음에 그렇게 13장에 1절로부터 계속 9절, 10절, 11절 계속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3장에 24절로 30절까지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이 밭은 자기 밭이다. 이 자기 밭에 좋은 씨를 심겨주는 것 같은 것이 천국이다. 분명히 주인이 좋은 밭에 좋은 씨를 심지 않았습니까? 이 가라지는 어디서 나왔습니까? 밤에 원수가 와서 뿌렸구나 라고 말씀합니다. 시험이 올 때에 어김없이 악한 것이 사람을 통해서 심어놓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1분 1초라도 탁 오고들랑 회개하라 그랬습니다. 그것이 바로 겨자씨 하나를 심는 비유와 같다. 겨자씨가 죽는다면 나물이 되어서 나무가 되지만 죽지 않는다면 그대로 썩어서 땅에서 없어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 씨는 알맹이를 심었지만 형체는 나무가 됩니다. 우리의 육은 죽고 영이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만 우리 많은 영혼들이 살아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좋은 땅을 만들자라는 그런 뜻이죠. 이 비유로 말씀하지 아니하고는 절대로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도 하시지 않았다는 말씀이 바로 34절 이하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로 말하고 있는 것은 창세전에 숨겨졌던 비밀을 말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꽃은 아름답습니다. 남에게 아름다운 향기를 허락합니다. 바로 꽃이 필 수 있도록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 이 꽃처럼 아름다운 그런 모습으로 실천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거듭나야만이 열매가 된다는 뜻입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도 보이지 않고 영생도 그리고 부활도 될 수가 없습니다. 거듭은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습인 성격을 버려야 될 것이며 성품을 버려야 될 것이고 지식과 상식을 버려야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에 있는 말씀에 있는 것처럼 너희들은 구습을 벗어던지고 새 사람을 입어라. 이제는 2014년도에 잘못했던 영혼, 나에게 미웠던 영혼, 정말 비판과 판단의 대상이 되었던 영혼들, 우리는 그것을 과거를 잘 떼어내버리지 아니하면, 애굽을 탈출하지 아니하면 절대 우리는 새 생명이 생겨낼 수 없을 것이며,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 그런 소망도 없어질 것입니다. 우리에겐 누구나 다 의인이 없으며 믿음을 가진 자를 의인이라고 했지만 그 의인 중에서도 악인을 갈라낸다라는 마태복음 13장 50절 말씀을 두렵고 떨리게 받을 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의인 중에서도 악인을 갈라낸다, 이런 말씀들을 우리는 새길 줄 알아야 돼요. 과거가 얽매이고 있으면 미래는 반드시 망칩니다. 우리의 과거의 생각, 과거의 마음들 다 잘라냈습니다. 나무를 다 싹둑 잘라냈습니다. 새해가 떠올랐습니다. 5일이 되었습니다. 움이 벌써 났고 싹도 지금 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꽃이 피고 열매만 되면 됩니다. 그 꽃이 계속적으로 피어주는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 사랑을 실천하는 주의 종들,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되어져라 그 말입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순간적으로 아무것도 아닌 것에 시험이 들 때가 참 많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환경에 시험이 들고 아무것도 아닌 말에 시험이 듭니다. 그런데 이게 이방인들은 안 그러는데 기독교인들은 더 하는 것 같고요. 특별히 기독교인 중에서 성령을 부여받은 사람은 더 하는 것 같아요. 성령을 받았는데 너는 왜 그러냐? 은사를 받았는데 너는 왜 그러냐? 라고 탓하기 이전에 얼마나 큰 걸 받았으면 사탄이 나한테는 한 명이 달라붙는데 저 은사 능력 받은 사람은 수백 명이 달라붙으니 얼마나 힘들겠느냐. 이렇게 이해를 좀 해주시면 안 되느냐 그 말이에요. 이 세상에서 돈을 보기만 하면 뺏어가려고 날마다 난리가 나고 부잣집에는 날마다 도둑이 노리고 있습니다. 돈 많은 부자들은 옆에 많은 돈을 들여서도 사람을 늘 경비원을 세우게 되고, 그리고 경보기를 울리면 바로 달려올 수 있는 그런 돈을 어마어마하게 들이고 그런 보호를 하고 있죠.
이런 것은 많은 사람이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명인들을 노리고 그리고 물질이 많은 사람을 노립니다. 연예인들도 돈을 많이 벌고 유명해진 사람들 스캔들이 어떻게 날까? 계속적으로 달라붙지 않습니까? 무명인은 노리지 않습니다. 돈 없는 사람은 노리지 않아요. 뭔가가 물질이 좀 있다는 사람 노리고 뭔가 유명해졌다고 하는 사람 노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은사와 능력을 받아가는 사람들, 과정들, 임한 사람들, 이런 사람을 아주 천군 천사가 있는 것처럼 그 악한 천사들도 그렇게 계속적으로 노리고 어떻게 하면 쓸어내리려고, 어떻게 하면 그 마음을 뺏어가려고, 길가에 뿌려진 씨앗이 마음을 뺏어간다 그랬어요. 말씀을 받을 때는 은혜를 받으나 이 마음을 저절로 열매 맺지 못하게 그 마음을 뺏어간다 그랬어요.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그것이 길가에 뿌려진 씨앗이라고 했습니다. 바위에 뿌려진 씨앗은 이제 조금 더 자라서 뿌리 가서 이제는 열매가 열릴 그 꽃이 피어야 되는데 꽃이 피지 못하도록 계속 시험이 드는 겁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시험이 들어 배반하는 자로다. 말씀을 통해 시험을 들어서 넘어지는 자로다. 이것이 바로 누가가 기록한 겁니다. 말씀으로 인하여 넘어졌다 그러죠. 세상 이방인을 위해서 넘어졌다는 성경 기록 안 했습니다. 말씀을 인하여 기뻐 뛰며 즐겁게 받으나 그 말씀으로 인하여 또 배반하는 자로다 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많은 은사 능력을 받으면 더 우겨싸움을 당하는 겁니다. 이거를 당연하게 생각하셔서 그것을 퇴치시킬 수 있는 더 큰 믿음을 향하여 달려갈 줄 알아야 됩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날마다 우리는 조용히 이야기해도 그 말이 오직 하나님의 대언자의 말이고 곧 하나님의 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으신다면 순종치 못할 것도 없잖아요. 내 지식과 상식에 안 맞으면 불순종을 하고 내 지식과 상식에 맞으면 순종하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에요. 여러분이 이종의 믿음을 따라와야 주님의 믿음을 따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의 종의 믿음부터 따라오십시오. 그러니까 지나가는 말에 스쳐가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잘 순종해 나갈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이 바로 꽃이 필 수 있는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믿음이다라는 뜻입니다. 거듭나야 되는 것이다. 이 피 변화에서 반드시 꽃이 되어야 되겠다. 그 꽃이 아름답게 그 열매를 지탱하여 결국은 살구 열매가 되었더라고, 열렸더라고.
이 살구 열매가 열리고 나와보니까 얼마나 백성들이 무서워하는지 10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보여주고 도로 가져갑니다. 거기 간직하여 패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하나님 앞에 대한 원망을 그치게 해. 분명히 아론과 모세를 원망했는데 오늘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그치게 하라 말했습니다. 주의 종의 아론과 그 모세가 이 애굽 땅에서 출애굽시킨 장본인들이에요. 근데 좋을 때는 할렐루야, 안 좋을 때는 원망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너를 위해 원망해, 나를 위해 원망했다라는 그런 성경을 기록합니다. 사무엘이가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할 때에 속상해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사무엘아, 너를 원망한 것이 아니라 나를 원망했도다. 일단은 사울 왕을 세워라. 그렇게 말을 했죠. 우리는 성경 중에 많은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저 상대방을 서로 영혼을 핍박하고 헐뜯는 건요, 서로 성령의 역사가 영끼리 싸우는 거예요. 서로 영끼리 싸울 수가 없어요. 같은 성령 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믿습니까? 주님의 사랑을 똑같이 부여받았고, 그리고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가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너는 받을 자격이 없고 나는 받을 자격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구원의 반열에 들어왔고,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믿음 지키면 다 천국 간다라고 말씀하셨으며, 너나 나나 다 똑같이 영생을 들어갈 수 있다는 성경의 예표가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을 꼭 부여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열매 맺는 새해가 되자라는 본문 말씀의 제목들을 꼭 머릿속에 먼저 넣으셔야 될 것입니다. 첫째는 움이 돋을 수 있는 믿음을 꼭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새 생명으로 태어난 2015년도에 다시는 과거의 2014년도의 해를 담지 마시고 여러분의 신앙을 좀 더 진보적인 신앙으로 바꾸셔서 2015년도에는 새 생명이 태어났으니 이제는 좀 더 놀라운 성장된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성장해보자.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분명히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꽃이 필 수 있도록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 즉 거듭나는 생활들을 꼭 하셔서 꽃이 되어 오직 여러분의 사랑을 본받고 닮아서 사랑하는 사람 앞에 누구든지 다 들어와서 입을 맞추고 싶고 귀로 듣고 싶어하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같이 맞대고 싶어하는 바로 그런 많은 영혼들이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축원을 드립니다.